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라이브에 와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저는 임유정 TV의 임유정.
저는 김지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화장빨보다 말빨. 전 무슨 말빨 때문에 고민이신 분, 말빨 키우고 싶으신 분, 오늘 말빨 센 두 여자가 모든 전수를 해드리겠습니다.
다 모이세요. 나 안 세다니까? 나 말빨? 나 안 세. 나는 말빨을 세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
오늘 들어보시면 셉니다.
하지만 저의 노하우를 그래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코로나 지나고 나서 대면으로 하는 일들이 많기 때문에 요즘 스피치 학원에 오셔서 많이들 배우려고 하시는데요. 오늘 저희가 갖고 있는 노하우들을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누군가를 이렇게 딱 만나는 경우 많죠.
네.
영업하시는 분들 이제 고객을 만나거나 아니면 우리가 직장 내에서 뭐 부하 직원, 뭐 상사를 만나거나 우리 이제 누군가랑 만나서 관계를 맺게 되고 또 그 관계를 통해서 그 사람들을 설득해서 뭔가 얻어내는, 그러니까 서로 소통하고 비즈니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좀 준비를 해봤어요. 일단 말빨이 센 사람들은 상대를 내 편으로 되게 쉽게 만들더라.
네.
그것도 1분 안에.
3분 안 됩니까?
3분.
<laughs> 1분은 좀 너무했잖아요. <laughs> 5분도 아니고.
저는 그냥 뭐 1초 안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응, 응. 아, 진짜요?
그럼요.
한번 우리 상대를, 응, 응.
이게 누군가를 만났어. 그러면 이제 웃는 거? <laughs> 아, 너무 쉬운가? 아니, 이거 어려워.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법 우리 한번 기다리면서 좀 노하우 좀 전수해 드리죠.
1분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리가 또, 응.
자, 여러분만의 방법이 있나요? 나는 정말 1분 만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이 있어. 있는 분들은요, 채팅창에 올려주시면 오늘 또 선별을 해서 추첨을 해서 여러분에게 발음 교정기랑 제 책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원장님 노하우 먼저 풀어놓으시죠.
자, 저는 정말 1분 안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건데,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누군가를 만나다 보면 누가 나한테 이렇게 칭찬을 요구하는 경우가 있어요.
칭찬을 요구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 어제 머리 이거 미용실 가서 했는데, 나 청담동 고급 살롱에 가서 했잖아. 이거 어때? 막 이렇게 물어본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나는 거짓말은 못해 하면서, 이상해요. 정말 고급,
저한테 한번 물어보세요.
나 이거 어제 머리 했는데, 나 아직 자신이 없지? <laughs>
<laughs> 떨리죠?
네.
나 이거 청담동 고급 살롱에 가서 이거 50만 원 주고, 물론 그건 아닙니다만, 50만 원 주고 머리 했잖아.
응, 응. 어. 저 거짓말 못 하거든요? 진짜 예뻐요, 원장님.
와.
진짜, 진짜 거짓말 아니고 진짜 너무 예뻐요. 진짜 잘 어울려요.
와, 진정성이 느껴지네.
네, 진짜 예뻐요.
예.
여러분 진짜 예쁘죠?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고 싶으면 그 사람을 어떻게 해라?
음,
칭찬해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우리 회사에서 아, 내가 이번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숫자가 나왔는데 와, 정말 이거 나 아니면은 이거 못했지.
음, 음, 음,
이러면 대부분은 아, 또 지자랑이네.
음. <laughs>
<laughs> 아, 정말 너무 뭐 이렇게 아, 귀찮다.
음, 음,
아, 그리고 무슨 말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요.
음,
그냥 이 사람이 요구하는 게 칭찬받는 거를 요구하는 거니까 이런 경우에는요.
음,
부장님 어떻게?
음.
대단하세요. 따라해보세요, 여러분. 손바닥을 이렇게 하면서 부장님 대단하세요.
어, 근데 여기서 좀 의문점이 드는 거는 이런 생각 하시는 분, 그건 너무 아부 아닌가요?
어떤 생각?
라던가, 저는 거짓말은 진짜 못하는데요?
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우리가 좀 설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부장님 또 자기 자랑이에요?
음, 음, 음,
예를 들어서 아, 부장님 그거 부장님 혼자 한 거 아니잖아요.
음,
우리 전체 부서에서 한 거잖아요. 이게 따져봤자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설득에서는 무용지물이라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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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따져봤자 그거에 대해서 부장님이 인정할 것도 아니고 내가 얻을 수 있는 베네핏이 없어요.
음. 그리고 저는 또 그 반대 이면으로 생각해보면 칭찬에 너무 야박하게 굴지 말자.
그렇죠.
그냥 작은 변화라도 있으면 그 점을 칭찬해 준다고 하면 또 우리가 그렇게 가식적으로만 느낄 건 아니다.
네. 그러니까 가식이다, 거짓말이다라는 것들이 대부분은 이 자기의 기준에 의해서 옳고 그름을 따지는 거기 때문에 누군가를 설득하고 싶을 때는요, 나의 주관보다는 상대방의 초점을 맞출 필요가 있어요.
응, 응, 음, 음. 네네네. 네네. 네네.
그래서 상대가 칭찬을 원하면, 아, 요거 칭찬을 통해서 이 사람을 딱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말하는 데는 돈이 들지 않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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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칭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이런 경우도 있죠.
네네네.
또 상대를 1분 안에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
네.
저는 어떻게 하냐면 실장님이 이제 뭔가 이렇게 힘드신 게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좀 오늘 좀 지쳐 보여요.
음, 음,
만약에 그러면 저는 가서 이렇게 말을 하죠.
음.
아, 오늘 뭐 힘든 거 있어요?
위로해주거나 공감해주기.
너무 애쓰지 마요. 잘하고 있어.
갑자기 왜 힘든 일 없는데 힘들어지지?
그러니까 이렇게 누가 나한테 와서 나 너무 힘들고 나 지쳤어.
음,
그러면 그 힘들고 지친 원인을 파악하려고 하고 분석하기 이전에 너무 힘들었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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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공감해 주는 것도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드는 좋은 방법이고요.
음,
또 하나는 이게 분노나 화에 차서 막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집에 가는데 아, 정말 남편이나 와이프가 얘기하는 거죠.
음.
우리 이 부장님 알지? 이 부장님 진짜 사람 이상하잖아. 완전 또라이야. 아니 오늘 회사에서 이런 일이 있었는데 나한테 이렇게 말하는 거 있지.
음.
와, 나 진짜 열받았어. 그럼 그럴 경우에 뭐 부장님이 그럴 만한 이유가 있지 않았을까?
음. 막 지적하거나 가르치려 하지 말고.
당신이 좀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음.
이런 거보다는 같이 이 부장님이 욕을 해주는 거예요.
음. 근데 더 그러면은, 더 너무 감정이입이 되면요?
아, 이런 XS. 어떤 감정이?
더 싫어지는 거야, 부장님이 막. 그치, 진짜 이상하지.
그러니까 그러고 난 다음에. 그러니까 이 사람의 욕을 같이 해주고 나서, 아, 그래도 우리가 직장 내에서 같이 볼 사람이니까, 이런 분은 이런 이런 성향이 있는 사람이니까 우리가 이런 점을 좀 조심히 하면 어떨까라고 솔루션을 해야지, 그냥 야, 그건 네가 잘못한 거고 그런 사람은 이런 사람이니까 이렇게 했어야지 다 네 잘못이야 이렇게 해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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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예전에 좀 어떤 이 이제 학원을 하다 보니까 좀 강사님들한테 약간의 이제 우리 실장님은 아니고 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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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제가 그 얘기를 아, 정말 우리 강사님들 때문에 약간 좀 스트레스 받아요 이러는데 누군가가 같이 욕을 해주는 거예요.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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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내가 차마 못했던 그 말을 이분이 대신 해주니까 마치 샤워하듯 너무 막 이렇게 시원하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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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같이 이렇게 욕을 해주는 거.
좀 첫 번째는 할 말이 있더라도 조금 참고 공감을 먼저 해주고 그 다음에 좀 얘기를 하자.
그죠. 네. 자, 여러분은 어떠세요? 여러분 저희 얘기 듣지만 마시고 <laughs> 1분 안에 나는 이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지금 들어오신 분이 많아서 좀 5시니까 뒤늦게 들어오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지금 들어오신 분들을 위해서 짧게 한마디로 정리하면요. 사실은 간단해요. 1분 안에 내 편으로 만드는 거.
어떤 거?
안녕하세요. 끝.
그러니까 어떤 거?
웃으면서 아이 컨택하면서 안녕하세요 하면 솔직히 예전에 그런 거 있잖아요.
관심을 표현하는 거?
안녕하세요. 웃으면서 세 번만 하면 그 사람이 나한테 관심을 갖는다.
와, 그럴 수 있죠.
아이 컨택하면서 웃으면서 안녕하세요를 세 번 하면 나에게 관심의 느낌이 생긴다는 말이 있어요.
나 무슨 말인지 알겠어. 나 맨날 아침에 이렇게 출근하면 실장님이 항상 나를 보고, 안녕하세요, 원장님!
음, 음. 안녕하세요.
예. 이것만 해줘도 정말 막 너무 아침에 설레. 뭐 이런 거.
우리 1분 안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법 카테고리 끝나는 시점에서 댓글 지금 들어오신 분들,
네. 아, 정말 그럴까요? 네.
아, 민코리타님.
진심이 아닌 칭찬을 할 때, 저 자신이 어색할 때가 있어요. 그죠?
이거부터 좀 얘기해 볼까요?
네. 맞아요. 진심이 아닌 칭찬을 할 때. 근데 이것도 학습돼요, 여러분.
음,
그러니까 처음에는 어색한데 하다 보면 어머 나 이렇게 정말 나 부끄러운 얘기를 이렇게 좀 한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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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계속 좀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은데 그리고 칭찬을 할 때 이게 진심이 되게끔 하면 돼요.
음. 그러니까 관점을 좀 바꾸세요. 내가 거짓을 가식 떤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칭찬할 포인트를 내가 작은 거라도 찾아보겠다라는 관심의 포인트를 좀 관점의 포인트를 바꾸시면 우리가 세상을 더 아름답게 살 수 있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음.
최고의 스피치는 여러분 칭찬이에요.
음.
말하는 데는 제가 돈이 들지 않는다.
음.
그래서 꼭.
민코리타님, 그런 의미에서 우리 칭찬 하나 해주시죠.
<laughs> 하셨어. 유정님은 오늘 화장빨을 잘 받으신 거죠? 태초의 남자 봉봉님.
그거는 태초의 남자 봉봉님.
어우, 감사합니다. 오늘 제가 화이트를 입어서 약간 이게 반사가 <laughs> 되면서.
아, 제목을 잘못 지었네.
왜?
화장빨보단 말빨이 아니라 화장빨만큼 말빨이라고 했어야 되네.
아, 진짜?
우리 임유정 원장님은 저 유튜브 할 때마다 좀 화나는 게 있어요.
아우. 자, 태초의 남자 봉봉님에게 발음이 한 세트. <laughs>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여러분.
아니,
그러니까 태초의 남자 봉봉님도
너무 너무 지금 비교되고 저 항상 임유정 원장님 얼굴이 너무 요만해서 저 얼굴 크단 소리 들어본 적 없거든요. 우리 엄마가 유튜브 보더니 얼굴 왜 이렇게 크냐고. 내가 지금 요만한 사람 옆에서
근데 그 칭찬인 거예요. 근데 이게 칭찬인 거죠. 얼굴 작다고. 근데 왜 이렇게 짜증나는 말로 얘기해?
너무 아니 우리 엄마가 내 핏줄인 엄마가 그래서 유튜브 찍을 때마다 내가 항상 얘기해요.
아니, 내 얼굴이 작으면 어쩌란 말이야. <laughs>
내 옆에 계신 분이 요만하셔 얼굴이.
아, 저보다 키 크잖아요.
아, 그래 하나씩 가집시다.
그럼 됐지 뭐.
네.
자, 우리가 1분 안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
음.
자, 그 다음은요.
음. 음.
사실은 이거는 1분 안에는 아니지만 평상시에 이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1분 안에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들 수 있어요.
음. 음. <laughs> 잠깐만.
상대를,
태초의 남자 봉봉님이 방금 주먹 날리는 중.
아, 누가? 제가?
내가 얼굴 요만해요 하는 게 주먹, 어머, 제가 아무리 얼굴 작아서 화난다 한들 원장님한테 주먹을 날리겠어요.
봐봐. 나만 그렇게 느낀 게 아니라고. 근데 제가 오늘 방송을 하면서 미션이 있어요.
음.
제 두 가지가 절대 크게 웃지 말자.
음.
나 너무 크게 웃어가지고 지난번 방송 모니터하니까. 근데 지금 또 이 말에 또 빵 터져서 크게 웃었잖아요.
근데 화통하고 듣기 좋아요.
아, 진짜? 너 푸주 같잖아.
그럼요. 아유, 웃는데 뭐 웃는 소리는 언제나 즐겁죠.
그리고 두 번째, 머리 만지지 말자.
음.
우리 오늘 둘이 미션이잖아요. 여러분 오늘 저희 머리 만지면 얘기해 주세요.
지난번 유튜브 봤는데 머리를 너무 많이 만져가지고, 네.
그러니까 이게 모니터링을 해야 한다니까요. 그래서 오늘 두 가지. 그러니까 너무 저를 크게 웃기지 않으면 좋은데 태초의 남자 봉봉님이 웃으셨어. 주먹이 크신 건지.
아, 근데 정말 유정님이 얼굴이 작으신 거예요.
아니, 태초에 봉봉님 누구야? 나 궁금해진다.
민코리타님, 칭찬해달랬더니 해주셨어요.
와, 민꼬리타님 고마워요.
오늘 패션이 본붐.
본붐에서 이거 제가 우리 시장님이 저 이거 보더니 너무 소녀 같다고 저한테 이거 어디서 샀냐고 이제 물어봤잖아요.
고백하시면 안 돼요.
아, 진짜? <laughs> 아, 저 이거 쿠팡에서 <laughs> 쿠팡에서 구입하면 그 다음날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쿠팡에서 옷을 사시는 여자셨더라고요.
아유.
근데 원장님 보면 쿠팡에서 산 것도
네. 약간 자라 같아? <laughs> 아니면 명품 같아?
아니 미우미우 같아.
미우미우? 아, 나 그냥 미우미우라고 할 거야. 자, 감사합니다.
자,
자, 그래서 상대를 내 편으로 만드는 방법 중에 제가 하는 방법은요. 상대의 존재 자체를 그냥 귀하게 여겨라.
그쵸.
그러니까 누군가를 봤을 때 이 사람의 어떤 성과, 뭐 결과물 이런 거에 집중을 하는 게 아니라 누군가가 그러니까 일을 되게 잘했어요. 그러면 일 잘했어, 수고했어 이게 아니라 일 이번에 잘했네. 지난번보다 성장하고 있어서 그 모습이 너무 대단하고 보기 좋아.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왜 우리가 이런 말 있잖아요. 이 사람이 어떤 행동을 하든 나는 너를 믿어. 그러니까 이런 말들이 내가 사람을 상대할 때 의심하고 평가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그 사람 존재 자체를 인정하고 믿어주는 거. 그런 마음을 갖고 있으면 상대가 금방 내 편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항상 제가 책에 사인을 하거나 제가 카톡 보내거나 이러면 항상 쓰는 말이 있어요.
맞아요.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난 당신을 사랑하고 존경해 라는 그런 이제 문구를 넣는 거죠. 예, 너무 또 이렇게 지식 위주로 갔나요?
아니, 중요한 말씀 해주셨어요.
<laughs> 네.
그렇게만 한다면 상대를 칭찬할 포인트를 찾기 어렵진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냥 있는 그대로 좋아하는 거.
네.
그리고 상대를 정말 내 편으로 만드는 저의 아주 좋은 방법은 뭔지 아세요?
안녕하세요만큼 강력합니까?
어, 그럼요. 밥을 사라.
아!
밥을 사라. 그러니까 밥을 사는 거예요.
밥을 사라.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누군가를 만나면 아예 내가 처음부터 밥을 사려고 생각하잖아요. 그럼 그 자리가 되게 마음이 편해.
맞아요.
그리고 내가 이 사람한테 얻고 싶은 거, 그러니까 뭐 이득이 아니어도 뭐 정보라든가 이런 걸 했을 때 훨씬 더 좀 자신감 있게 이 상황을 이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희 엄마가 저한테 항상 제가 이제 자라날 때 하셨던 말씀이 어딜 가든 밥은 네가 사라 이거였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사람과의 관계가 되게 중요한 거고 네가 밥을 사게 된다면 그 시간을 되게 헛되이 쓰지는 않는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사람이 나한테 그래도 호감이라고 생각할 가능성이 많아서 저는 그래서 어딜 가든 제가 좀 먼저 밥을 사려고 하는 편이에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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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맞아요. 그, 뭐, 끝났네. 1분 안에 내 편 만드는 거.
네.
웃으면서 인사하고 밥 먹어라.
음. <laughs>